저의 스폰서님은 홍수민 사장님이시고 upline 스폰서님은 한선희 사장님입니다. 저는 대전에서 부부로 사업하고 있는 조은경입니다. 지금부터 뉴컬러 신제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신제, 신제품은 테일러링 스튜디오 뉴컬러입니다. 말 그대로 어, 나에게 꼭 맞춘 듯한 섬세한 eyelash tailoring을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이거를 강의를 맡게 되면서 요즘 다들 개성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 또한 앞으로 예, 이전에는 누군가를 따라하는 메이크업이었다면 지금은 나에게 맞는 아이 메이크업, 뭐 페이스 메이크업을 하는 게 대세인데요. 거기에 맞게 이렇게 신제품이 같이 나오지 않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속눈썹은 혹시 다들 알고 계시나요? 탈모가 있다는 거? 네.
음.
속눈썹은 일단 눈에 외부의 먼지가 침투할 수 없게 보호를 해주는 역할과 눈이 깊고 커 보이는 뚜렷한 눈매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중요한 속눈썹에 탈모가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처럼 여러 원인으로 속눈썹 탈모가 생기는데요. 결과적으로 힘이 없고 숱이 없는 속눈썹이 되게 되는데요. 그래서 속눈썹에는 영양 공급도 너무나도 중요하고 그 마스카라 사용 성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속력이 좋은 워터프루프는 여름철 땀이 많이 나고 습한 날씨에는 강하지만 그만큼 세안에 있어서 얇고 연약한 눈 피부에 많은 자극을 줘서 속눈썹과 눈가 피부에 아주 많은 스트레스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건강하지 못한 속눈썹은 아무리 좋은 제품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하셔도 빠르게 처지고 컬링이 제대로 유지가 안 되고 연출이 잘 안 되는데요. 특히나 지금처럼 어, 습하고 더운 여름철 날씨에는 유분이 많이 발생해서 속눈썹 환경이 더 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올 여름 뉴컬러 마스카라 컬렉션에 두 가지 제품을 선보였는데요. 푹푹 찌고 습한 여름 날씨에 힘이 없고 처지는 속눈썹에게 고농, 고농축 daily care와 섬세한 curling fixing을 위한 뉴컬러 eyelash serum and fixer와 연장 없이 한 번에 연출이 가능한 뉴컬러 curl and lash 마스카라 브라운이 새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밤에는 고농축 영양 케어, 낮에는 꼼꼼한 curling fixing으로 멀티 연출이 가능한 뉴컬러 eyelash serum and fixer입니다. 먼저 eyelash serum은 눈물과 유사한 pH 농도로 어, 순한 daily care와 영양 공급을 해주고 그 브러쉬와 deep dual 브러쉬로 속눈썹 사이, 눈 밑까지 쉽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스카라 픽서인데요. 어, curling fixing 기능으로 짧은 속눈썹과 처진 속눈썹의 구원템으로 어, 덧발라도 깔끔하게 발려서 마스카라 전에 사용하시면 되고 단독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어, 여름철 특히 장마에 눈화장 예쁘게 하고 나오셔서 속눈썹이 바로 처지는 거 느끼셨죠? 그래서 이 하나로 건강한 속눈썹의 유지력까지 너무 고마운 제품인데요. 뉴컬러 아이래쉬 세럼은 어, 사 주 속눈썹 개선 인체 적응 테스트와 뉴컬러 아이래쉬 세럼 and 픽서 안자극 테스트, 아, 대체 테스트를 완료했고요. 세럼 사 주 인체 적용 시험 후 제형 만족도는 구십오 퍼센트, 그리고 속눈썹 개선도 구십오 퍼센트, 지속 사용 의사는 백 퍼센트 나왔습니다. 이렇게 백 퍼센트 만족도를 주는 아이래쉬 세럼은 속눈썹 건강 사이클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속눈썹 개선과 케어에 딱 맞는 특화 성분을 배합으로 사 주 만에 확실한 변화를 만들어주는데요. 어, 핵심 성분에는 단백질이 팔십 퍼센트나 구성이 된 속눈썹의 단백질의 구성 단위인 십칠 종의 아미노산으로 이루어진 콤플렉스로 영양 공급을 해주는 아미노산 콤플렉스, 두 번째 뷰티 비타민이라고 불리는 피부 및 모발 건강에 필수적인 일곱 가지 비타민 B를 식물 원료 발효 과정에서 얻어 속눈썹 및 모근의 보습, 활력을 공급하는 어, 페먼트 비타 B, 두 가지 펩타이드가 눈가, 피부, 속눈썹, 큐티클에 영양 흡수를 도와서 전반적인 개선 도움을 주는 더블 펩타이드, 그리고 핵심 성분에 더불어서 유효 성분 부착성을 높여서 활력을 도와주는 양이온 리포솜 슈퍼 성분인 플러스썸 피엠까지 참여했습니다. 다음은 뉴컬러 아이래쉬 픽서는 습한 날씨에도 뭉침, 처짐, 번짐이 없는 컬링 기능을 해주는데요. 마스카라 픽서는 고정력을 높여 컬링 유지를 도, 유지, 유지에 도움을 주는 melting point wax는 어, smooth rolling powder 입자가 쫀쫀하게 이루어져 바르고 나서 강력한 고정력을 만드는 픽서 테크놀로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뉴컬러 아이래쉬 픽서는 일상생활의 번짐이나 처짐 걱정이 없이 유지가 되며 클렌저가 이제 힘든 다른 waterproof 제품과 다르게 클렌징 시 클렌징 워터나 오일 등의 일 차 클렌저로 쉽게 지울 수 있는 스마트한 프루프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투명 블랙 젤리 텍스처로 덧발라도 뭉침이 없이 얇게 발려서 확실한 고정력과 티나지 않는 자연스러운 연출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어, 사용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어, 세럼은 세안 후 아침 저녁으로 속눈썹 사이사이 꼼꼼하게 발라주시면 되고, 픽서는 마스카라 전에 속눈썹 뿌리부터 한 올 한 올 그냥 빗어 올려주시면 더욱 또렷한 컬링감을 선사해줍니다. 그리고 아이래쉬 세럼과 이제 픽서는 또 다른 곳에 사용이 가능한데요. 일단 첫 번째 세럼은 밋밋한 눈썹에도 영양 공급을 해주고요. 어, 픽서는 장마철 부시시한 헤어라인과 장, 잔머리 정돈 또는 눈썹 결을 살려서 선명한 아이브로우 메이크업을 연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세럼은 다른 부위에 사용을 하실 때 교차 오염이 되지 않도록 브러쉬를 잘 닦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뉴컬러 앤 래쉬 마스카라 브라운입니다. 기존의 마스카라보다 이 밀리미터 삼각 블랙 파이버를 추가해 한 번의 터치만으로도 깊고 커 보이는 눈을 만들어주는데요. 어, 유채씨 오일에서 추출한 피막 형성제를 사용해 유연하면서도 강력한 컬링력을, 아니, 컬링력으로 업그레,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마스카라는 어, 기존 브라운 컬러에 붉은기를 빼서 자연스럽고 그윽한 다크 브라운 컬러로 자연스러운 눈매를 연출이 가능한데요. 마지막으로 아이래쉬 컬러로 아이 메이크업 전에 확실하게 컬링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어, 특징으로 저희 뉴컬러에서 나온 이 아이래쉬 컬러는 동양인 눈매에 맞춰서 이십이 알 곡률로 눈, 눈, 눈에 밀착 컬링이 탁월한데요. 이만큼 저희를 맞춰, 저희에게 맞춰져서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뉴컬러 메이크업 이제 연출을 하실 때 뉴컬러 아이래쉬 세럼 and 픽서 사용만으로도 본래 내거린 듯 맞춤 옷을 입은 듯한 아이 메이크업이 연출이 가능하고요. 뉴컬러 앤 마스카라 브라운을 사용을 하시면 더욱더 깊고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 연출로 올 여름 자연스럽고 깔끔한 아이 메이크업으로 아름다운 아이 컨택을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어, 마지막으로 금방 다가올 칠월 이십육일 두 가지 이벤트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뉴컬러 테일러링 스튜디오 패키지 이 종 한정 수량으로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뉴컬러 아이래쉬 세럼 and 픽서, 컬 앤 래쉬 마스카라, 그리고 아이래쉬 컬러 이 세 가지를 구매하실 때 즉시 오천 원 할인이 가능하고, 여기에 더불어 뉴컬러 블루밍 아이섀도우 랜덤 증정과 자석 팔레트까지 증정을 해줍니다. 두 번째 뉴컬러 신제품 또는 패키지 중 한 종을 포함하시면 어, 뉴컬러 카테고리 십만 원 이상 구매 시 여름 휴가 때 너무 가볍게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뉴컬러 클렌징 삼 종 트래블 키트 한정 한정수량 증정, 증정까지 어, 이 이벤트로 이번 여름 답답함 없이 자연스럽고 건강한 속눈썹으로.